이거는 지금 첫 번째 이벤트란 말이야. 그러면은 요때는 그 이벤트 요거는 꿀을 빠는 거를 찾은 사람은 이게 아주 그 달달한 수익을 얻을 수 있겠지만 나중에 세컨 온도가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요때는 모두가 꿀을 알잖아. 그럼 이때는 반응이 없어. 네이버보다 재미있는 테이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거든요. 숏 커버링 뭐 이런 것도 분명히 존재하는데, 자 이게 무슨 의미냐. 요것도 새로 나온 겁니다. 형들 이게 이제 일 회차예요. 일 회차. 이게 일 회차야.
기사가 좀 이해가 안되네요. 공매도 제외된다고 숏커버링을 당장 쳐야 되는 것도 아니고.
아니 그거는 아닌데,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그 공매도를 많이 걸어놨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돈이 묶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셀트리온 기준으로 한번 봅시다. 이게 숏 커버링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고 계시면 좋은데, 위에가 지금 코스피 이백이고요. 밑에가 코스닥 백오십이에요. 자, 이거는 왜인지는 다들 아실 거예요. 왜냐, 코스피는 워낙 우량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 빠지고 많이 편입되냐 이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지난 육 개월 동안 뭔가 지난 일 분기에 우리 올 초에 새로 뭔가 바람을 일으키고 미친 급등을 보여주면서 엄청나게 올라가고 엠앤에이까지 된 요런 기업들을 중심으로 이제 편출입이 많이 발생을 하는 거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워낙 장난질이 심해요. 젬백스 봐봐. 예, 차트 보면은 십 년 내내 이러고 있는 앤데, 와 얘가 지금 들어온다고? 어, 뭐 이런 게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우리가 잘 보셔야 돼요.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빠지고 들어온 이슈가 되게 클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공매도의 역설이다, 뭐 숏 커버링이 들어와야 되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셀트리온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근데 셀트리온이 되게 이거는 작년에 많은 사람들이 피눈물 흘린 종목이거든요. 왜냐, 원래 이게 공매도 일 등이었잖아. 뭐 솔직히 헬릭스미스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없으니까 그런 데는 공매도 치고 있으면 언젠가는 떨어질 거예요. 뭐 다들 알잖아, 그런 데는 단타 치는 곳이라는 걸. 근데 문제는 여기는 공매도 친 형들이 언제 공매도를 들어왔냐? 요때 공매도 들어왔잖아. 공매도가 여기잖아. 여기 지금 공매도가 공매도 공매도 라인이 여기라고, 여기. 근데 지금 이 형들이 여기서 공매도를 <laughs> 요렇게 요렇게 야 내려가라 내려가라 치고 있는데, 여기서 코 이게 코로나가 터지더니 이렇게 올랐어. 근데 문제는 공매도가 금지가 됐네. 자, 여기에서부터 어떻게 보면은 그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런 데를 공매도 치던 형들이 갑자기 잠깐만, 야 어, 어디 가냐? 야 너네 어디 가냐? <laughs> 야, 야, 어, 야 어디 가? 야, 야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버리거든. 그러니까 여기는 공매도 치는 형들이 조졌는데, 문제는 이게 일 년이었잖아요. 일 년 동안 실제로 실적이 두 배가 났어요. 이 큰 기업이. 그러니까 공매도를 치고 있었는데, 야 잠깐만, 졸라 올라가네? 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공매도 걸어놨던 형들은 평단 여기라고, 여기 이십만 원 언더. 근데 지금 그 어떤 사람이 셀트리온을 이십만 원 깨진다라고 보겠냐. <laughs> 우리가 공매도에서 한 번 빠지면은 대충 한 육 개월에서 심하면 이거 일 년씩 갑니다. 그지? 바로 복귀가 안 될 수도 있어. 그럼 요, 요 동안 내가 주식을 만약에 백 주를 빌려놨으면은 마이너스 백이 이렇게 된 상황에서 말 그대로 청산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런 애들이 지금 실적 없이 거품이 껴있으면은 분명히 내려갈 친구면은 아, 여기서는 공매도를 걸어놔도 어, 어차피 얘는 이 년 삼 년 뒤에도 여기 있을 거야. 예를 들어서 뭐 대한유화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유화가 최근에 본인들이 판매하고 있는 그, 그 유화 제품 자체가 증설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경, 가격 경쟁력이 조금 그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 경쟁이 심해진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보면은 최근에 엄청 올랐다가 내려가고 있거든요. 이런 애가 만약에 공매에서 빠진다고 칩시다. 오 년 차트 보면은 여기서 공매도 빠져가지고 그냥 뭐 지난 오 년간의 평균 주가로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지금 주가면은 아니 나중에 돌아와도 상관없어. 왜냐, 매출이 몇십 배씩 늘어나는 게 아니야. 매출은 요 정도 수준일 거고 육 개월 뒤에 돌아온다고 해도 아 얘는 공매도 뭐 당장 숏 커버링 뭐 이런 할 필요 없어. 내가 이게 공매도를 치고 있으니까 요거를 이게 만회하기 위해서 매수를 일부러 할 필요가, 갚을 필요가 없다고. 이걸 숏 커버링이라고 하는 건데, 문제는 이게 다른 것보다는 지금 이렇게 실적이 늘어나는 종목이면은 조지는 게, 야 얘는 분명히 요렇게 성장하는 기업입니다. 요렇게 올라가는 기업이 지금 요 상황에서 갑자기 주가가 요렇게 가 있어가지고 내가 여기서 숏을 쳤더니 공매도가 이제는 이제 이제 지수에서 빠지면서 공매도를 칠 수가 없대. 그러더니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더니 나중에는 이렇게 올라가는데, 야 여기에서 <laughs> 공매도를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하는데 주, 지수가 안 빠지네, 주가가 안 빠지네, 실적이 오히려 이렇게 늘어났네. <laughs> 난 어떻게 이렇게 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공매도가 이번에 이제 코스피 코스피 이백이랑 코스닥 백오십에 들어오고 나가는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분명히 투자를 분명히 아이디어를 잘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첫 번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게 되게 중요한 게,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하면 돈을 벌 기회가 많다라고들 이렇게 많이들 생각하고 계시죠. 근데 여기서 잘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제가 말로 설명해서 풀어서 말씀드리니까 어 그건 맞지 맞지 그치 그치 끄덕끄덕 하는데, 문제는 이거를 겪어본 자가 없어. <laughs> 그리고 이 겪어본 자가 없다라는 거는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이거는 지금 첫 번째 이벤트란 말이야. 그러면은 요때는 그 이벤트 요거는 꿀을 빠는 거를 찾은 사람은 이게 아주 그 달달한 수익을 얻을 수 있겠지만, 나중에 요게 퍼스트가 아니야, 세컨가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요때는 모두가 꿀을 알잖아. 그럼 이때는 반응이 없어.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미리 공부를 해서 좀 이게 아이디어를 가져간다. 야 이게 어떻게 될까? 라는 걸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진짜로 수익을 거둘 수 있다고. 알겠죠? 그래서 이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공매도가 생기는 친구들은 반대로 주가가 이렇게 거품이 쳐져 있는 게 어 이제 공매도가 생기네 하고는 조질 수 있어요. 다만 이게 요러, 요렇게 해가지고 공매도 때문에 눌려있던 애들이 실제로 실적이 요렇게 성장한다 그러면은 그럼 주가는 요렇게 올라가겠지. 공매도는 금지인데. 그래서 요런 점에 있어가지고 투자를 요 기업들을 하나하나 차트를 좀 열어보면서 보셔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아시겠죠? 자, 코스닥에 편입되는 친구들은 형들이 한 번씩 뭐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저는 여기서 몇 개만 한번 찝어볼게요. 위험하다라고 생각되는 종, 생각되는 친구들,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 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기술투자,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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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그 다음에는 뭐 데브시스터즈 요런 애들 공매도 오면은 잠깐 정신 못 차릴 거예요. 삼강 엠엔티도 그렇고 유니슨도 그렇고 요건 좀 위험한 이유가 작년에 풍력이라는 테마로 엄청 올랐는데 풍력이라는 테마가 오른 만큼 실적을 보여줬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하하 조금 투자하실 때 야 잠깐만 괜찮냐? 이게 안전하겠냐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 요런 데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이죠. 야 골로 간다잉. 어 이거 조심하세요. 젬백스는 젬백스는 제가 차트 하나만 보여드릴게. 젬백스는 형들 얘가 지금 요렇게 빠지긴 했는데 얘 지금 이렇게 와 있는데 이렇거든 얘 지금. <laughs> 형들 이게 공매도가 있을 때 기준이면 어떻게 됐냐면은 이게 공매도가 있을 때 나오는 각이야. 이게 이게 공매도가 있을 때 나오는 각이라고 형들. <laughs> 이게 공매도 있을 때 나오는 각이니까 요거 똑같이 그려가지고 똑같이 갖다 붙이면은 이렇게 빠질 수 있다고 이게. <laughs> 그러니까 형들 스윙 이, 이런 이런 차트면 이거 스윙 가능하거든. 형들 솔직히 요런 차트에서 내가 스윙 치기 제일 좋아하는 차트 모양이잖아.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근데 문제는 여기서는 치, 이거는 스윙을 안, 쳤, 안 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도 결과적으로는 피이알이 오백 배씩이나 나와버리고, 그 다음에 지난 장기간의 차트를 보셨을 때는 엠앤에이 이슈나 아니면은 뭔가 여러가지 복잡한 이슈로 인해 가지고 얘들이 그냥 이렇게 붕붕 뜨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 골로 갈 수도 있는 거고, 지금 흑자 전환 했다 어쩌다 이런 이슈가 있는데 요거는 솔직히 흑자 전환 좀 많이 지켜보셔야 돼요. 작년에는 워낙 그 지원금이나 아니면 지원 산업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잠깐 반짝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얘는 뭐 배당도 없고 이렇기 때문에 뭐 알츠하이머 요런 걸로 올라오고 뭐 이런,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젬백스는 위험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뭐 요런 건 있는데 요런 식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장기 차트를 분명히 보셔야 됩니다. 장기 차트를 보시면서 이게 진짜 장기 추세와 그 다음에는 지금 현재 현재 주가와 그 다음에는 요걸 가지고 이 그 공매도가 부활했을 때 공매도 치는 분들 혹은 큰 손 형들이 어디를 목표로 잡고 있는지를 분명히 보셔야죠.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어 뭐 효성 티엔씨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솔직히 이거는 요거는 공매도 치기 힘들 것 같은데 솔직히 이거는 요거 두 개는 뭐 바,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는 이건 솔직히 모르겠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대형주인데다가 요거는 한 가지를 좀 생각하셔야 되는 게 코스피 이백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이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 자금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자금이 코스닥 백오십은 자금이 별로 없는데 코스피 백이십, 코스피 이백 같은 경우에는 자금이 꽤나 큰 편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온다 그러면은 못해도 이거 한 이에서 삼백억 정도? 이삼백억까지는 안 될라나? 한 백억이라고 하자. 백억 순매수가 들어오면은 요 기대감에 의해 가지고 잠깐 떴다가 그러고는 공매도가 뭐 이런 게 발생할 수 있어요. 공매도가 이제 시작이 되면은 그러면서 막 이렇게 막 힘싸움을 하면서 자리를 찾아가겠지. 요런 거는 우리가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고, 요 규모가 조금 어느 정도 되는데 코스닥 백오십은 일단 규모도 작은 데다가 많이 빠지고 많이 들어오잖아. 한 종목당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뭐 한, 한 이십억, 삼십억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야, 그러면은 이게 답이 좀 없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효성 티엔씨랑 효성 첨단 소재는 솔직히 요렇게 올라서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어 코스피 이백이라는 걸 들어간다. 그러면 힘싸움이 더 세지겠지. 그러고는 뭐 점점 뭐 방향성을 찾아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실적을, 실적 보고서를 진짜 많이 보셔야 돼요.
효성 티앤씨나 뭐 아니면 지금, 지금 특히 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분석을 하는 그 애널리스트마다 회, 각 회사의 애널리스트마다 얘는 잘 갈 거다, 아니야 얘 못 가, 얘는 뭐 때문에 못 가, 아니야 얘는 잘 가를 엄청나게 싸워요. 그러니까 보고서 자체도. 그래서 요런 거 보시면은 투자를 하실 때 요런 것들을 잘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코스닥은 되려 편입이 손해.
어, 코스닥은 편입이 손해라고 생각을 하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편입이 조금은 이득일 수 있어요. 왜냐면은 외국 지수들도 요걸 보고 들어오거든요. 우리가 뭐 보고 삽니까? 에스앤피 오백 보고 사잖아. 우리가 뭐 보고 사는데? 우리가 나스닥 백 보고 사잖아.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코스닥 백오십이 있긴 있으나 우리가 그렇다고 러셀 이천을 사진 않거든요. 그래서 코스피 이백 같은 경우에는 자금이 꽤나 들어옵니다. 이게 이제 그 뭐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처럼 혹은 미국에서 우리나라 이티에프를 이렇게 투자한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진하게 들어오는데, 러셀 이천을 굳이 외국인들이 안 사듯이 코스닥 백오십은 굳이 외국인들이 사질 않지. 그래서 요걸 좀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야 이거는 어 뭐 지수 편출입 이슈가 상당히, 야 요, 요런 애들 좀 무서워 보이네요. 대부 같은 애들. 어 요렇게 지난 뭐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도에 매출과 그 주가의 그 위치와 지금의 매출 주가의 위치를 조금 확인을 하시면서 어떤 기대감이 있는지 보고서를 정말 좀 많이 보셔야 돼요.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